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탑 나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앞판은 스팽클로 시원한 화이트 컬러로 준비를 해드렸고요. 또 소재가 스팽클은 몸에 대이면 까끄럽기 때문에 안에 스판으로 안치를 넣어 드렸습니다. 뒷판과 같은 소재로 넣어 드렸고요. 뒷판은 스판 소재로 이렇게 시원한 소재로 준비를 해 드렸고요. 여기 이 부분에 겨드랑이라서 좀 까끄럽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파줬습니다. 그리고 지금 라벨은 여기 몸에 닿지 않게 이 스팽클과 스판 사이에 라벨을 딱 끼워 놨습니다. 요 어깨끈은 조리개로 이렇게 가볍게 좁은 끈으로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어깨 사이즈는 본인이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항상 편리함과 또 착용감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